친구들 안녕하세요. 말씀맨과 함께 유월달 말씀 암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말씀 준비! 야! 말씀 시작! 말씀 전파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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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에는 구름기둥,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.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아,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. 말씀맨과 함께 빠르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친구들 말씀 준비! 야! 말씀 시작! 말씀 전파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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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에는 구름기둥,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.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. 친구들 다음 주에 말씀에는 다시 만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.